어머. 그래서 되게 마음 약하네. 알아낸 거 좀 있어? 정보를 얻었어. 저번에 짜증내서 미안해. <laughs> 일단 어느 정도 되긴 했는데. 공항 사건. 뉴스 계정 그때 봤던 거 있는데. 데일리 뉴스? 여기 있다. 공항 사건. 이거잖아. 여기 있네. 규용. 경범죄 처벌법에서는 흉기를 니 휴대경을 10만원 이하의 재판부의 입장이다. 조작된 쇼. 항공 근무하던 사람. 항공 근무하던 사람. 아니네. 창조주를 믿어라. 2033년 서울에 핵이 떨어진다. 강력한 전자기 펄스 대방출. 정부 마비. 신용등급 하락. 뭐요? 여기서 일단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삐용 삐용 삐뽀 삐뽀. 여기서 뭔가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애들 댓글 보면은 윤재희, 임뽀뽀, 임사랑 봤던 사람이네. 유민서. 달리 뭐 거기 있다는 거는 안 나오지. 이거 아직 못 본 것 같은데 여기. 천태호, 박소현, 김명진. 아휴, 눈 아파. 공항 근무하던 사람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안예지, 임인옥. 뭐 이게 무침개라고? 야, 거짓말하지 말라 그래. 최범수. 어이, 빡세네.
야! 이거 이제 봤네. 저때 제 친구가 승무원이라 인천공항에 있었는데 저분이 딱 저렇게 딱 제압하고 나서 제일 먼저 주변에 놀라신 승객분들 진정시키고 엄청 젠틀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심쿵. 그럼 이 사람의 친구를 조수빈. 갈릭마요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존 맛있네. 그냥 한국 치킨 고트다. 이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이 사람인가 보다. 맞네. 이 사람이지? 이 사람도 그거네. 할 게 많네. 아이돌 항공정보? 이건 너무 그거 아니야? 아이돌 항공정보를 공유한다고? 왜? 가격 올리라. 안녕하세요. 레온5 가장 빠른 항공편 정보 6,000원. 250만원? 2,200만원? 2,200만원 미쳤나? 뭐야 이건? 사랑하는 우리 아빠 면서 월급 주는 회장님. 과일 냠냠. 맛있겠노? 과일 진짜 맛있겠다. 레온 5. 얘들아 언제 와? 쉐키 쉐키. 뭐야? <laughs> 이 집 장사 잘하네. 뭐 진짜 많아 이 사람. 성국의 아이들 팬 계정. 이 사람 거를 한번 보고 싶은데. 손예진. 다음 전서진.
응? 같은 사람이냐? 아닌가? 아니겠지? 그럼 뭐 같은 사람을 그렇게 쓸 그건 아닐 거 아니야. 여긴데 뭔가 진짜 이런 피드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뭔가 하진 않을라나? 이 사람인데 뭔가 그게 없지? 요장 싫어. 공항 사건. 근데 확실히 뭐지? 그거 하는 사람이면은 딱 찾기, 아, 그 뭐야, 승무원이나 그런 사람이면은 좀 쉬울 것 같은데, 근데 이 사람은 그거 아니잖아? 뭐야? 왜요? 못 찾으실 거예요. 정 사장님, 팔로워가 필요하시고 저는 돈이 필요해요. 신뢰만을 바탕으로 사용자 영업 중. 여기서 정보란 건 없고요. 입금해주세요. 아니야. 어? 드디어. 저게 와야 내가 저걸 할 수 있구나. 개비싼 거 보내줬는데 나쁜 놈 새끼 한 번은 안 입고 나오더라. 취향이 아닌가. 평범이야, 평범. 레온 5 새 정보가 있다던데. 근데 2200만 원이래요. 제가 사실 돈이 별로 없어서 원하시는 걸 좀 도와드리고 같이 공유받아도 될까요? 오, 주인장도 모르는 비밀 정보 같은 거 있어. 어? 얘한테 다 팔아버리면 안 되겠지? 아닌가? 환재 팔았네. 서준이도 팔았네. 제이미도 팔았네. <laughs> 아, 그래서 일단은이었구나. 이 사람한테 다 보냈네? 저기 자기야, 네? 이거, 어? 다 아는 내용이라고? 헐. 어떻게 저리, 야, 저렇게 알, 어? 이걸 어떻게 알아?
뭔 사진인데. 레온5에 공개된 적 없는 사진. 언니 미안해. 언니를 위한 일이야. 거의 귀여움과 찍은 다정한 사진을 엄청 찾았다. 자, 나도 보고 싶은데 무슨 사진인지. 입금해주세요. 사진 찾고 있는 거 진작 보내놨다. 어머. 이 사람 대박이다. 야, 줘라. 와우. 뭐 이렇게 많아. 공항 사건은 궁지에 몰린 스테이지 엔터테인먼트가 화제성을 끌어모으기 위해 연습생, 지인, 항공사 직원 등을 섭외해버린 바이럴 퍼포먼스 마케팅이었다. 토끼발의 정체를 찾는다. 규용이, 음, 규용이한테 한번 가보자고. 슬슬, 슬슬 끝나가는 것 같은데? 지호는 근데 누구냐? 넌 누구냐? 규용이한테 DM. 규용아, 저 여정 언니 동생 성희예요. 그런데 왜 오빠는 언니가 죽어갈 때 가만히 있기만 했어요? 팬이 줄어드는 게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이 죽는 것보다 싫었어요? 토끼발은 언니가 아니라 소속사에든 댓글에든 왜 이 한마디를 못했냐고요. 언니한테 연락해 줄 수는 있었잖아요. 아무래도 제가 제 팔로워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직접 찾을게요. 남은 아이돌 생활 잘 즐겨요. 얘 계속 뭐야 글 적고 말았다 적고 말았다 했잖아. 이용이 뭐래 아무 말도 안 하던데. 팔로워가 더 필요해.
이거 다 올리는 거니? 다 올리는 거구나. 그래, 그러자. 81만이네. 재영이 뭐야? 야, 이 개! 내가 너 차 안에서 죽인다. 우리 가족 인생 망가뜨려? 나랑 누나 현민이 이제 어떻게 살라고. 제가 다시 한번 현민이 얼굴이랑 이름 나온 것만 제발 가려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현민이 제 아이 맞아요. 어. 아, 그 원식 씨한테는 좀 미안하긴 하네, 이거. 원식 씨 되게 열심히 도와줬는데. 돈이라면 제가 얼마든 드릴게요. 아이고. 정현 씨도 있었네, 맞아. 근데 다 그거네. 언니와 규영의 고등학교 시절 기록을 통해, 음, 고등학교 시절에 있던 사람들. 여기도 아니고. 아야, 다 기선영. 아무것도 없고. 유혜빈, 김성주, 기선영 아니었고. 박은희, 최지혜, 고대윤. 우리 형님 인생, 음. 유석고등학교 졸업생이냐고 기사를 자꾸 연락 오는 이건 뭐냐? 뭔 일 있음? 헐 뭐냐? 수리남. 뭐 없는데. 이 사람한테 연락할 순 없을라나? 완전 그거네. 아, 지금도 연락하고 있는 사람. 서구야, 너 그러다 여자 못 만나. 어이구. 김서영 만남. 아, 이거 개빡세네. 이거 다 알아봐야 돼?
유석고등학교. 뭐가 안 나오지? 룩백 요리사. 이민재. 그거 없고. 유석고등학교 관련된 사람들을 좀 보고 싶은데. 이태빈. 유석고등학교 여기도 졸업이고. 손형우. 유석. 제가 선생님 덕분에 지금 제가 있습니다. 심종국 선생님. 얘도 유석인데. 완즈이만 빡세네. 이태빈에서 김도영, 김명보, 예술, 돌마대. 그럼 이 사람은 돌마대네. 얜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거였잖아. 설채원, 유석고 졸업. 이 사람 보다가 포기했어. 자유! 아, 너무 많아. 여정이 선영이 있어서 안 온 거 아님? 여정이? 언니인데? 언니 이름인데? 김영명. 리차드 임. 뭐야? 또 기선영 얘기야? 그린날에, 괜히 그린날에 터진 게 아님. 홍여정 맨날 뒷담 까고 걔 때문에 인생이 망했, 아. 그러니까 기선영이 홍여정 뒷담을 존내 깠음. 여기쯤에 놔두자. 리처드 임. 에서 또 얘기가 나오는 걸 한번 봐야겠는데, 이러.
이염고등학교? 규용이. 아, 뭐가 있을까? 품절남 규용씨. 남친 구속하는 거야? 기선영이, 아씨. 기선영이 규용이랑 연인? 어떻게 그래? 어떻게 그래? 이럴 수가 있어? 송여정이 그거잖아. 조나현. 음, 임씨, 임태구. Fakebook 계정 해킹당해서 안 씁니다. 저 아닙니다. 안녕 선영. 어이구, 이거 뭐야? 기선영한테 한 말 같은데 이거. 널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해서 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큰 마음 먹고 용기 내어봐. 매일매일 학교에서 너 볼 때마다 두근대고 그린 나래에서 그림 그릴 때 애도 너만 보이고 너 생각만 나고, 아, 너 생각만 나고. 그니까 4월에 선영이랑 규영이랑 헤어지고 규용이랑 언니랑 다시 사귄 거구나. 그때부터. 음, 그러면은 기선영이 토끼발인 거임? 그린나래, 그린나래. 연필 스케치랑 데생 드로잉하는 동아리는 같이 하자 잘한 것 같다. 그린나래. 탈퇴인에 정원 유지 못하여 활동 임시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7년 전.
토끼발의 단서. 송여정도 여기 없구나. 태국까지 와가지고. 태구, 기선영, 송여정, 예민지, 정윤서까지 이렇게 5명. 수상한 토끼발. 내 짝꿍 왜 이렇게 잘 그려? 짝꿍. 기꾸미, 기선영. 그러니까 기꾸미라는 이름으로 기선영이 활동하고 있다는 거죠.